안녕하세요. 이윤희 작가님을 모시고 오늘은 글로연 그림책 정원을 펼쳐보겠습니다. 자, 이윤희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윤희 작가님은 이번에 걷다 보면이라는 그림책을 출간했어요.
네.
네. 작가님은 그동안 일러스트레이터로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셨고, 이번에 처음으로 글과 그림을 함께한 그림책을 내셨잖아요.
네.
느낌이 어떠세요?
되게 꼭 일기장을 보여주는 듯한 <laughs> 제 모습을 막 다 보여주는 것 같아서 되게 쑥스럽기도 하고 되게 기쁩니다. <laughs>
표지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흑백의 농담이 자유로운 그림이에요.
네.
동양화를 전공하셔가지고 특히나 더 그럴 것 같은데, 동양화는 먹으로 그 농담을 조절하잖아요.
네.
그런데 걷다 보면은 연필로 다 그리셨어요.
네. 저는 재료는 연필인데 좀 농담을 풍부하게 살리고 싶어서 좀 연필 심의 굵기와 진하기가 다른 좀 다양한 연필들을 사용해서 그렸고요.
네.
또 그릴 때 미리 이 장면에 하나하나를 다 톤을 정해놓고 그 톤에 맞게 연필을 다 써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연필 본 작업을 들어갔어요. 그 동양화에서 먹색이죠.
네.
먹색의 다양한 농담을 사용해서 맑은 것부터 아주 진한 것까지 그런 작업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먹색은 굉장히 많은 색을 담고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먹색에 대한 예술적인 깊이와 식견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필만으로 다채롭게 풍부한 색감을, 정말 색감이 느껴지죠.
아, 그런가요?
거기에 먹색의 색에 눈뜨게 해준 또 다른 그림인 것 같아요, 제게는. 그래서 걷다 보면은 제목만 봐서도 걷다가 보는 어떤 것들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작가님은 걷다, 걷다, 산책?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는가요?
네, 산책을 되게 좋아하고요. 좀 그림 그리다 잠시 쉬고 싶다 그럴 때는 밖에 나가서 바람 쐬면서 동네 한 바퀴 돌고 또 골목골목 <laughs> 구경하러 다니고 그런 걸 되게 좋아하고 또 다니면서 막 이렇게 작은 것들 찾아다니고 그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도시가 누군가는 삭막하다고 하지만 작가님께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배경이고 일부러서 이제 작업의 씨앗을 준 거네요.
네. 네.
네. 어떤 씨앗을 받았는지 좀 들려주시겠어요?
네, 제가 작업실하고 집을 오가는 길이 있었는데 그 길이 정말 도로가 바로 옆에 있고 옆에는 그냥 언덕이 있는 그냥 보도블록밖에 없는 그런 길이에요. 네, 거기를 맨날 바쁘게 지나다가 어느 날은 천천히 걸으면서 바닥을 봤는데 보도블록들이 좀 깨어지기도 하고 또 너무 규칙 없이 제멋대로 끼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는 길이라 이렇게 좀 대충 해놨나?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그 모습들이 너무 어떤 형상 같기도 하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보면서 막 상상을 하게 되고 이건 무슨 모양일 거야, 무슨 모양일 거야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참 재밌다 생각이 들어서 딴 데를 갈 때도 막 바닥만 보면서 <laughs> 재밌는 것들을 찾아다니면서 그러면서 다녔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그 재미있는 장면들 혹시 그 작가님께 이야기를 건넸던 그 패이고 낡은 보도블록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사진으로 좀 보여주실래요?
네, 이거는 <laughs> 뭔지 아시겠어요?
네, 책 속에 있잖아요.
네, 사슴입니다, 바로. <laughs> 잘 보이시나요?
아, 정말 똑같네요.
실제로 이런 장면이 있었어요.
아, 근데 이제 다리를 선물하신 거군요.
네, 그렇죠.
네. <laughs> 나 문니까지 거의 정말, 네.
<laughs> 네, 네. 제가 좀 처음에 막연히 이런 길을 관찰하면서 드로잉을 했는데 이 친구를 만나고 나서 아, 이게 뭔가 이야기가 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이야기가 시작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텍스트도 아, 사슴이다.
네, 처음에 만나는 장면으로 했습니다.
아, 안녕. 그렇군요. 네.
이 표지가 된 이 장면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 장면에 들어가는 것들은 제가 동네에서 좋아하는 꽃이에요. 동네에 핀 이 꽃인데 이 꽃은 배롱나무라고 해요. 배롱나무 꽃나무인데 여름부터 가을까지 굉장히 풍성하게 피어있는 꽃이거든요. 이 꽃에서 이렇게 막 꽃들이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과 그리고 비가 오는데도 나무 밑이 젖지 않고 이렇게 하얗게 남아있는 모습, 그리고 이건 벚꽃이 바람에 흩날려서 길가에 이렇게 쌓여져 있는 모습인데, 이런 모습들이 저는 너무 아름답고 신기해 보여서 이 모습들을 엮어서 이 장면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이에요.
가장 좋아하는 장면인데 이렇게 표지로 또 보일 수 있어서 더 좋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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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악어의 표정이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에요.
네.
<laughs>
<laughs> 뭐가 보이시나요? <laughs> 저는 비가 그친 후에 어느 건물 옆 주차장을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딱 정말 이런 장면이 있는 거예요. 보고서 메리 포핀스에 나오는 그분이 여기 왜 계실까? <laughs> 막 생각을 하면서 이 장면을 사진을 찍었고 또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저의 상상력을 조금 더하여서 <laughs> 이런 장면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은 두 개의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렇게 눈이 되고 코가 되고 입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메리 포핀스의 마법 여행을 떠나는 그런 모습인데, 저는 이 장면을 정말 그림으로 만났을 때는 작가님의 상상력에 이렇게 중의적인 이야기를 담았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이 사진을 보니까 정말 똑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똑같은 길을 가면서도 누구는 이 이야기를 찾고 저 같은 사람은 그냥 무심히 지나가고 참 다르구나.
네.
그리고 덕분에 작가님 이렇게 해주신 덕분에 앞으로 길을 걸을 때 다시 볼 것 같아요.
아, 네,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 우리 책을 조금 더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이제 사슴이다는 이제 알아요. <laughs>
<laughs> 먼저 책을 보시면 아이가 하나 나와요. 여기에 사르락 사르락 바람이 불어 길을 따라 걸어볼까? 아이가 걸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 아이는 시선이 살짝 아래쪽을 보고 있어요. 저는 이 아이의 발 밑에 보이는 모습들이 확장이 돼서 본문의 그 모습을 담았거든요. 이 아이가 바닥을 보면서 계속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아이가 돼서 이렇게 걸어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 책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이제 늘 다니던 길이었지만 이제 사슴을 처음 발견하게 된 거죠. 그래서 사슴이다, 안녕 그렇게 인사를 하면서 시작이 되고요. 제가 자주 보는 주차장에 있는데 저는 이 친구가 좀 신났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좀 심심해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생긴 안전 꽃갈인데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게 공 모양 같아서 공놀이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했고, 여기는 또 수많은 공들이 <laughs> 모여 있어서 아이가 요리조리 피해 다니기도 하고.
여기는 또 골키퍼 같아요.
네.
그죠?
저만 알아볼 수 있는 골키퍼를 <laughs> 여기 공을 막고 있는 골키퍼를 그렸습니다. 여기 골대도 있고요. <laughs> 그리고 이 장면은 길을 걷다가 생쥐와 여우가 서로 마주보고 있는 것 같은 장면이 있어서
아, 실제로 이게 또 있었어요?
네, 실제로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를 생쥐가 이야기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꽃 한 송이를 더해주신 거예요?
네, 뭔가 여우한테 마음을 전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우체통도 여기에 같이 넣었고요. 이 장면은 작업실을 가면서 봤던 그 제멋대로인 보도블록이었어요. 네, 이렇게 하면 배처럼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코끼리처럼 보이기도 하고 이런 장면들을 제가 상상을 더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렸고, 네, 저 악어도 있고, 네, 이렇게 구석구석 잘 찾아보시면 뭔가가 나옵니다.
이게 또 악어도 또 보여요, 그죠? 또 여기도 또 있고. 이렇게 찾아보는 재미가, 네. 그렇죠.
<laughs>
<laughs>
그리고 이 장면은 꽃에 물을 준 것들이 물이 흘러서 이렇게 모양이 되었는데 저는 이게 꼭 큰 사람처럼 거인처럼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물이 흘러서 된 건데 꽃들은 물을 먹고 자라잖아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 거인이 꽃을 키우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이렇게 보시면 눈이고 큰 머리 같아 보여요. 그리고 여기는 뭔가 우주로 신호를 보내는 것 같고 그 바닥에 외계인이 숨어 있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큰 도로 위에 섬처럼 있는 그런 인도인데요. 마치 핫도그 모양처럼 생겨서 너무 재밌어 보여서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안내 블록, 유도 블록인데 이 선들의 모양이 저는 새처럼 보였어요.
음.
그래서 이 버스 정류장 앞에 새가 있는 것처럼.
얘들을 이렇게 금이 간 거는 날개에 막, 음,
예. 이건 날개고요. 여기에 금이 간 거는 날개를 활짝 편 듯이 네.
음, 날아가는 듯한 방향, 바람 뭐 이런 게 막 느껴지네요.
네, 이쪽으로 날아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그렸습니다.
음, 음,
그리고 비가 처음에 떨어지기 시작할 때 이렇게 점점점점 오거든요.
음,
꼭 하늘에서 땅에 점을 찍듯이 <laughs> 이렇게 보여서 그런 모습들을 담았고, 이 장면은 아까 설명한 그 장면이고요.
음, 음,
비가 많이 오니까 아이가 잠시 여기에 숨었다 가기도 해요.
음.
피해서. 그리고 비가 더 많이 와서 터널에 숨는, 굴에 숨는데 이거는 한강공원을 나갈 때 지나가는 그런 터널이에요. 근데 안에 보시면 먼지도 쌓여 있고 또 습기 때문인지 보수공사를 해서인지 이런 선들이 굉장히 많아요. 연결된 선들이 실제로.
아, 아, 그래요.
네, 그런 선들의 모습을 보고 이렇게 상상해서 표현을 했고, 그리고 굴이니까 해가 거의 안 들고 어둡잖아요.
음,
네, 길게 해가 드리워졌을 때를 얘네들이 기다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laughs> 메리 포핀스가 연상이 되는 그런 장면이었고요.
기적처럼 만났던, 네. <laughs> 음, 음,
그리고 여기는 이 안내선이 꼭 뱀처럼 보였어요.
음,
여기 생쥐가 다시 나오죠. <laughs> 생쥐와 여우의 이 사이좋은 모습을 질투하듯이 이렇게 표현을 했고, 이것도 실제로 제가 본 장면이에요.
여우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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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진짜 바닥에서 저건 오리다 이런 아이를 발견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녁 노을이 질 때쯤 이렇게 배가 떠가는 것처럼 바닥에 모양이 있더라고요. 제 눈에만 <laughs> 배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큰 배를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풀들은 파도가 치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또
볼거리가 많죠.
숨은 그림들이 있습니다. 다 말씀은 드리지 않겠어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아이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사슴을 다시 만나게 돼요. 그리고 사슴이 꼭 나를 기다려준 것처럼 그렇게 반갑게 맞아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가 끝납니다.
아이의 산책이 끝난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우리 이 책을 자세히 보면 이 아이가 산책을 몇 시에 시작해서 몇 시에 끝났는지도 사실은 이게 들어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거는 독자님들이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laughs>
<laughs> 그리고 작가님 첫 책, 첫 그림책 출간 정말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많은 사랑 받으시기를 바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네, 감사합니다.
네.